합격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독해한국사 김종우입니다. 네, 오늘은 챕터 십일 제 거 필기노트 이십삼 페이지입니다. 음, 어, 우선 이제 경제사 처음 들어가는데요. 경제사 포인트는 토지제도와 수취제도입니다. 우리 정치사 했었는데 정치사는 왕하고요. 그 다음 중지군관, 중앙, 지방, 군사, 그리고 대외관계 이렇게 한 다섯 가지나 여섯 가지 정도 보시면 되고, 어, 경제 파트는 토지와 수취제도 위주로 보시면 됩니다. 음, 가끔 그냥 농업기술 같은 것도 나오기도 하죠. 네, 그럼 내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삼국의 경제정책, 수취제도입니다. 어, 조세, 곡물, 그 다음 역이 있습니다. 조세는 토지세, 곡물은 특산물세, 역은 노동세입니다. 그럼 내용을 보면 어, 재산에 따라 호를 나눴는데 고구려는 삼 등급입니다. 고구려만 기록이 있고요. 다른 나라는 기록이 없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 곡물, 포를 징수했습니다. 호 단위, 즉 가족 단위로 징수했고요. 토지 생산성이 낮아서 노동력을 중시했다. 음, 토지세라고 하지만 인두세인 개념이 더 큽니다. 인두세, 즉, 어, 사람을 기준으로 세금을 걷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곡물, 토산물, 특산물을 징수했습니다. 그 다음 역은요, 특이하게 십오 세에서 육십 세 정남입니다. 통일신라부터는 십육 세로 갑니다. 여러분, 이 나이 갖고 장난 잘 치니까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어, 삼국시대는 십오 세, 통일신라 시대는 십육 세, 그리고 육십 세까지. 축성, 제방, 군역에 동원됐습니다. 어, 심화를 보면 고구려는 세는 포목 오필에 곡식 오섬, 조, 호세는 상호, 중호, 하호가 있습니다. 유민, 돌아다니는, 유민 돌아다니는 애들은 삼 년에 한 번 배 일 필을 함께 낸다고 합니다. 십인이. 왜 이러냐면 돌아다니는 애들이기 때문에 인구 파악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삼 년에 한 번 정도만 내게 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백제는 세는 포목, 비단, 실과, 삼, 쌀로 냈는데 풍요에 따라 차등을 뒀습니다. 어, 사료를 보면 이월 한수 북부 사람 가운데 십오 세 이상 된 사람을 징발하여 위례성을 수리했다고 합니다. 십오 세를 알 수 있네요. 부여 군납지, 군남지, 어, 출토 목간에 보면 인구를 중구, 소구, 연령에 맞게 몇 개 등급 구분했다고 합니다. 오케이. 그 다음 경제활동 보면요. 철제는, 아, 농업은, 어, 철제 농기 보급했습니다. 음, 사, 오 세기 보급됐고 육 세기 진흥왕 때 이제 널리 좀 사용하게 하고요. 그 다음 우경장려합니다. 지증왕 때. 그러니까 철제 농기구 우경 나오면 그냥 지증왕 찍으세요. 그러면 됩니다. 황무지 개간, 저수지 축조, 진대법. 그쵸. 진대법은 고국천왕 때입니다. 고구려. 춘대춘합, 봄에 빌려줘서 가을에 갖게 하는 규율 기능이죠. 오케이. 그 다음 휴경농업이 일반화됩니다. 십이법, 즉 거, 어, 거름 주는 게 발달되지 않았기 때문에 연작상경이 안 됩니다. 그래서 한번 농사 짓고 몇 번 쉬어야 돼요. 음. 그 다음 수리시설 확충하고요. 십이법이 발달되지 않았다는 거. 그러면 연작상경 나타나는 거는 고려시대고 연작상경이 일반화된 거는 조선시대입니다. 기억하셔야 합니다. 오케이. 그 다음 시장이 개설됐어요. 시장. 소지왕 때. 근데 동시, 그 다음 동시전은 지증왕 때, 서시남시는 효소왕 때. 꼭 기억해야 합니다. 소지왕 때 동시라고 하면 무조건 틀립니다. 다시 소지왕 때 동시 틀려요. 동시는 지증왕입니다. 그 다음 수공업, 노비수공업, 관청수공업이 발달됐습니다. 무역은 고구려가 남북조와 북방민족, 백제는 남중국과 외, 신라는 고구려 백제를 통해 중국과 무역, 무역했고요. 그 다음 한강 진출 후 직접 교류합니다. 당항성 점령한 다음부터는요. 이 고구려 갖고 장난칩니다. 고구려는 남북조입니다. 당이 아니에요. 만약에 당과 교류했다고 하면 발해 아니면 신라입니다. 통일신라. 오케이. 그 다음 조선에, 아니 이제 조선은 왜 나와요? 그 다음 귀족과 농민의 경제 생활 보면 어, 귀족은요 잘 먹고 잘 살아요. 무조건 풍족하고 화려한 생활. 노급시급 노, 노비 고리대. 농민은 그냥 몰락입니다. 무조건. 조세, 전쟁, 자연재해, 고리대 수탈. 이제 이건 법칙이에요. 귀족, 양반 무조건 잘 먹고 잘 살고 농민은 무조건 몰락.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 다음 남북국 시대의 경제 변화 보도록 하죠. 수취제도, 통일신라, 조세, 생산량의 십분의 일, 그전보다 완화됐습니다. 완화됐고요. 곡물은 어, 촌락단위, 특산물 징수했고 역은 군역, 요역 구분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십육 세부터 육십 세, 십육 세에서 육십 세. 그 다음 발해, 조세는 조보리콩, 곡물은 배명주, 가죽, 역은 부역동원. 안 나옵니다. 왜요? 자료가 없어요. 자료가 이렇게 간단하게밖에 없기 때문에 나오지 않습니다. 통일신라만 보도록 하십시오. 시장, 소지왕 때 최초, 동시, 동시전 지증왕, 서시남시 효소왕, 그리고 흥덕왕 때 장보고가 청해진 설치. 이 청해진 설치로 사치, 어, 금지령이 발생하죠. 왜요? 청해진이 설치되면서 중국 문물이 막 들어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사치하니까 흥덕왕 때 이제 사치 금지령을 내렸다. 이렇게 여러분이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수공업, 노비수공업, 관청수공업이 있습니다. 어, 통일신라는 뭐 견직물, 마직물, 나전칠기, 금은세공품 유, 유명했고요. 발해는 제철, 주, 구리, 재련, 도자기, 직물 같은 게 유명했습니다. 오케이. 기타 김대령이 차 재배법 전래했다. 흥덕왕 때. 이거 칠 급에서 한번 나왔습니다. 흥덕왕 때 차 재배법이 중국에서 들어왔다. 네. 그 다음 이제 시험 문제 나올 만한 거 토지제도네요. 어, 노급은요 왕권과 밀접한 관련성이 있습니다. 음, 정말 중요하죠. 노급은 왕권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 어떻게? 반비례 관계. 노급이 나타나면 왕권은 약화고요. 약합니다. 녹읍이 폐지됐다. 왕권이 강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녹읍과 왕권은 반비례 관계다. 신문왕 때 관료전 지급하고요. 수조권 줍니다. 그리고 녹읍 폐지합니다. 즉 왕권 강화. 신하들한테 돈을 줄 테니까 군대는 안 돼. 그렇죠. 녹읍은 돈과 그 다음 노동력, 군대까지 이용할 수 있으니까 군대는 안 돼 하면서 녹읍 폐지합니다. 성덕왕 때 농민들한테 토지를 지급해요. 정전 지급, 왕권이 강화되죠. 이건 실제로 토지 지급한 게 아니고 농민들의 토지를 인정해주는 거죠. 인정해주는 대가로 세금 걷는다. 왕도 좋고 농민도 좋죠. 그 다음 경덕왕 때 진골의 강력한 요청으로 녹읍이 부활됩니다. 이걸로 인해서 왕권이 약화되고 결국 혜공왕 때 진골귀족 구십육 명이 반란을 일으키면서 김지정난으로 혜공왕은 죽고 중대는 끝나게 됩니다. 즉 녹읍 부활이 중대를 끝나게 한다. 아주 중요한 겁니다. 녹읍과 왕권은 반비례 관계다. 소성왕, 이거 사료 잘 나오죠? 청주 건호연을 국학생의 녹읍으로 삼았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어, 녹읍 이 토지 관련 사료들 어, 보시면 신문왕 칠 년에 문무관료전을 지급하되 차등을 두었다. 신문왕 구 년에 녹읍을 역표하고 음, 매년 조를 내리되 차등 있게 하여 이로써 영원한 법칙을 삼았다. 녹읍 지급했다는 사료가 있고요. 성덕왕 이십일 년 백성들에게 정전 지급했다. 경덕왕 십육 년 월봉을 없애고 다시 녹을 나누어 주었다. 이거 녹읍 부활이죠. 소성왕 원년 청주 건호영을 국학생의 녹읍으로 삼았다. 이렇게 나오는데 어, 사료 중에 소성왕 거 청주 건호영을 국학생의 어, 녹읍으로 삼았다. 이 사료 은근히 잘 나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하오. 그 다음 이제 민정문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민정문서는 촌락문서죠. 어, 조세 징수와 부역징발 문서입니다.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신라 유일한 자료예요. 어디에서 발견됐냐? 일본 동도사 정창원 도다이샤 쇼쇼인. 네, 이거 암기하지 말라고 했죠? 도다이샤 쇼쇼인. 근데 왜 이런 게 암기가 잘 될까요? 오케이. 어, 천구백삼십삼 년 발견됐습니다. 화엄경 수리하다가 어, 뒷장에 있는 게 발견됐죠. 대상 지역은 서원경, 지금의 청주 네 개 촌락. 그 중에 제일 유명한 촌락은 사해점촌입니다. 요 여러분, 청주는 서원경, 어, 어, 중원경은 충주, 우, 우. 요 수업 시간 했죠. 오케이. 그 다음 작성 방법은 촌주가 삼 년마다, 작성은 삼 년마다 촌주가 제일 중요합니다. 지방관이 안 합니다. 촌주가예요. 매년 조사하고 세금도 매년 납부하지만 조사, 이 작성, 작성하는 거는 촌주가 삼 년마다. 오케이, 이거 중요합니다. 하우 꼭 암기하셔야 돼요. 삼 년마다 작성하였다. 내용, 노동력, 인구, 생산, 자원. 여기서 중요한 거, 토지 조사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토지 알겠죠? 토지 뭐 면적 같은 거 조사했다면 틀려요. 토지 면적 같은 게 조사한 게 아니고 총면적, 그렇죠? 촌, 그렇죠? 그러니까 어, 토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렇게 어, 작성한 건 아닙니다.
촌의 전체적인 면적과 호는 구 등급, 그리고 민은 육 등급. 촌주가 몇 년마다? 삼 년마다 작성한다. 가축, 소, 말, 개, 닭, 돼지는 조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생산성이 있는 소하고 말만 조사합니다. 유실수, 뽕, 잣, 호두. 그쵸? 그리고 삼밭 기록했습니다. 주생산층은요, 일반민, 노비 아닙니다. 노비 조사했지만 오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하오, 여자가 대다수였다. 그리고 인구의 증강 기록은 했다. 그러니까 여기 중요한 것은 여러분, 토지보다도 땅보다도 인구가 중요한 거예요. 왜? 토지 생산성이 높지 않았기 때문에 사람이 중요한 겁니다. 사람이 중요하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돼. 호하고 민. 그래서 암기티비 촌, 민, 호, 삼, 육, 구, 삼, 육, 구, 삼, 육, 구, 삼. 촌주가 삼 년마다 작성. 육, 민, 육, 구, 호, 구. 그래서 정 암기 안 되면 호, 구, 쉐, 꺄 이렇게 암기해도 된다 했잖아요. 그쵸? 오케이. 그 다음 토지, 촌주이답, 촌주에게 지급하는. 관모답, 관소유, 내시령답, 내시령한테, 연수이답, 민전, 개인사유지, 마전, 마을 공동경작입니다. 오케이. 이거는 이제 어, 수도권 같은 거 준 걸 알 수 있죠? 내시령답이나 관모답 같은 걸 통해서. 경제활동, 통일신라는 이전보다 발달됐습니다. 농업이요. 그 다음 상업도, 동시 이 회 서시남시 효소왕 때 수공업은 관청수공업. 발해는 밭농사 중심으로 됐고요. 벼농사도 일부 실시됐습니다. 근데 발해 멸망하고 벼농사는 없습니다. 상경, 도시, 교통 요지에 음, 산업이 발달됐습니다. 상경 등 제철, 구리, 직물, 삼배, 비단, 도자기업이 발달됐다. 어, 그리고 귀족은요, 잘 먹고 잘 살아요. 관료전, 노비, 목장, 섬. 엄청나게 사치롭게 삽니다. 근입택, 집에다 금치라고 살아. 아, 대단하네요. 비단, 숯, 양탕자, 보석, 유리. 그렇죠. 너무 이렇게 어, 사치롭게 하니까 흥덕왕 때 사치금지령도 있었다. 그 다음 농민, 네, 귀족 수탈과 고리대 자연재해로 몰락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 무역, 최대 무역항은 울산 항이고요. 이슬람 상인이 울산항에 내항했다. 장보고, 장보고 잘 나옵니다. 여러분 꼭 보셔야 돼요. 대당무역, 남로와 북로가 있다. 남로, 영암, 상하이, 북로, 당항성, 산둥반도, 일본과도 교류했다. 그 다음 중국의 신라방, 신라소, 신라관, 신라원, 신라방 거주지, 신라소 관청, 신라관 여관, 신라원 법화원, 절 이런 게 있었다. 발해 수취제도는 조세, 곡물, 부역이 있는데 거의 안 나옵니다. 발해는. 음, 농업도 아까 밭농사 중심, 일부 벼농사. 특산물이 중요합니다. 솔빈부에 말 수출했다. 오케이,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 무역, 대당무역, 당나라고 무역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산둥반도 덩저우에 발해관을 설치했다. 이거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어, 이것만 보면 돼. 발해오도, 발해오도, 조공도, 중국과 교류, 서경압록부 중심 꼭 암기하셔야 돼요. 조공도, 서경압록부, 일본도, 일본과 교류, 동경용원부, 신라도, 남경, 남해부에서 경덕왕 때 꼭 기억해야 돼. 이 세 개. 조공도, 일본도, 신라도, 신라도는 경덕왕, 문왕. 오케이. 경덕왕과 문왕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거란도, 영주도는 뭐 그렇게 잘 나오는 편 아닙니다. 수출, 모피, 인삼, 자기, 불상, 솔비무발, 수입은 비단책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오케이. 어, 경제 파트 여러분 꼭 수취제도하고 그 다음 토지제도 잘 나온다. 마지막으로 정리하면 어, 노급 암기팁 기역, 니은, 지은, 니은, 기역 관료전, 니은 노급 폐지, 지읒 정전 지급, 노급 부활, 기역, 니은, 지읒, 니은. 그 다음 민정무사 암기팁 삼, 육, 구 촌민호, 촌주가 삼 년마다 민 여섯 등급, 그 다음 호 구 등급 이렇게 여러분이 암기하시면 되겠네요. 오케이, 좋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강 고대사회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했습니다.